일 분만 들으면 죄와 벌 읽은 척할 수 있어. 법을 공부하던 가난한 대학생 라스콜니코프는 세상에 딱 두 종류의 인간만 있다고 생각해. 평범한 범인과 나폴레옹 같은 비범인. 자기 같은 비범인은 인류를 위해 악랄한 전당포 노파 한 명쯤은 죽여도 죄가 되지 않는다고 믿지. 그렇게 그는 도끼를 휘두르고 현장을 목격한 노파의 동생까지 죽이고 말아. 그 순간 지옥문이 열려. 흔들리지 않던 논리를 양심이 밀어내면서 자기 모순에 빠지지. 죄책감과 불안감이 그를 덮치고 환청과 열병 속에서 미쳐가. 벼랑 끝에서 그를 구원한 이는 불행한 삶 속에서도 신앙심과 이타심을 잃지 않은 매춘부 소냐였어. 그녀의 순수한 영혼 앞에 라스콜니코프는 울며 죄를 고백하고 자수하게 돼. 도스토옙스키는 말해. 그 어떤 인간의 논리도 양심을 거스를 수는 없다고. 죄에는 벌이 따르고 벌이 있어야 비로소 구원과 용서도 있는 거라고. 자신만의 뒤틀린 정의로 사람과 세상을 재단하는 이들이 있어. 그 오만함이 양심마저 마비시키기도 해. 자기 죄를 외면하고 벌받을 기회조차 거부하는 삶만큼 불행한 삶이 있을까? 죄 짓고 벌 받을 양심이 있다는 건 감사한 일이겠지. 적어도 구원과 용서를 바랄 수는 있으니까.